안녕하세요, 찌릿입니다. 오늘은 직류모터, DC모터 동작 원리에 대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DC모터는 고정자, 회전자, 정류자, 브러쉬 이렇게 크게 네 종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 자석이 고정자가 되는데요. 고정자는 말 그대로 고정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고정된 채로 자속을 발생하는 역할을 합니다. 보통 저희들이 계자권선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DC모터에서는 계자권선 대신 영구자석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자석에서는 자기장이 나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럼 자기장과 자속에 대해서 한 번 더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그 자기장이라는 게 자기장의 힘이 미치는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그 저희가 학교 다닐 때 자석 주위에 철가루를 뿌리면 이러한 현상이 볼 수 있잖아요. 이러한 철가루의 공간이 자기장입니다. 그리고 이 자기장의 방향은 N극에서 S극으로 흐르고 있고, 여기 밑에 가상의 선을 그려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것을 자기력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속은 자기력선의 묶음이라는 뜻이에요. 그 자기장 안에서 단위 면적당 통과하는 자력선의 수인데요. 그 자속 밀도가 높다 라는 뜻이 자석의 힘이 크다, 자기력이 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검정색 부분은 철심입니다. 고정자에 의해 발생된 자속과 그 상호작용을 통해서 회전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회전자입니다. 회전력은 플레밍의 왼손 법칙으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정류자와 브러쉬는 회전 방향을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근데 디씨의 단점이 여기에 있는데요. 브러쉬와 정류자가 마찰로 인해서 어, 뭐 마모나 노이즈 그리고 회전 소음을 발생시킵니다. 뭐 그거는 그렇다 하고, 어, 이번에는 모터를 돌려보겠습니다. 전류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흐르잖아요. 이 화살표는 전류가 흐르는 방향입니다. 그리고 이 빨간색은 힘의 방향입니다. 전류는 플러스에서 출발해서 브러쉬, 정류자, 코일을 지나서 마이너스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장을 발생하게 되죠. 그 자기장이 발생하게 되면 자석에 자기력이 발생하게 되고 자속이 N극에서 S극으로 움직이게 됩니다. 그러니까 코일은 전류와 자기장, 자석, 힘에 의해서 움직이게 된다고 볼 수 있는 거고, 이것을 플레밍의 왼손 법칙으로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사진은 제 손을 찍어서 올린 건데요. 어, 좀 닭발처럼 나왔습니다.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사진을 보시는 것처럼 전류의 방향, 자속의 방향, 힘, 그리고 힘, 자속, 전류의 방향을 볼 수 있습니다. 힘의 방향과 전류의 방향은 바뀌더라도 자속의 방향은 바뀌지 않다는 것을 볼 수도 있습니다. 전류가 플러스에서 출발해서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회전자는 백팔십 도 회전하게 됩니다. 이때 정류자는 회전자와 연결되어 있어서 같이 회전을 하고요. 그리고 이 정류자에 비었는 이 홈, 이 홈이 브러쉬와 끊어지는 현상을 통해서 전류가 끊기게 됩니다. 그때 회전자는 돌지 않게 되겠죠? 전류가 끊겼으니까. 그때 관성의 법칙에 의해서 다시 회전자는 다시 돌게 되고 다시 그때 전류의 방향이 바뀌게 됩니다. 다시 한번 더 설명드리면 전류가, 전류가 인가되게 되면 A가 B로 오게 되고 B가 A로 오게 되죠. 그러면 전류가 이렇게 돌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흐르고 있겠죠? 근데 한번 끊기고 다시 이어짐으로써 전류의 방향이 이렇게 흐르던 게 이렇게 흘러서 다시 같은 방향으로 계속 회전할 수 있는 겁니다. 철심은 방금 회전하고 정류자도 방금 그렇게 회전을 합니다. 그런데 회전자랑 정류자랑 따로 돌았는데 함께 돌아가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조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동작을 시켰던 거고요. 정류자가 돌아가면서 브러쉬와 끊길 때 전류가 끊겼다가 다시 투입되면서 전류의 방향이 바뀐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회전자는 계속 돌고 있는 겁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DC모터에 대한 원리 조금 이해가 가시나요? 제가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이야기를 드렸다고 하는데 조금 부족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찌릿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